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감초입니다. 제 동생 감귤이가 하도 사고를 치고 다녀서 제보를 합니다.
예, 오늘 우리 집에서 사냥놀이 할 사람. 그게 뭔데? 그게 뭐야? 사냥놀이가? 재밌어 보인다? 그게 말이지, 너네 비비탄총 있지? 일단 그거 가지고 우리 집으로 모이면 내가 알려줄게. 엄청 재미있을걸? 그래, 나도 갈래. 나도 나도 챙겨갈게.
나도 갈래. 재미있겠다. 히히.
아, 왔어? 잘했어. 들어가기 전에 무기검사를 실시하겠다. 예, 대장님. 히히. 난 이 권총이야. 오케이, 합격.
나는 이 총이야. 꽤 세겠지?
오, 좋아. 그 정도면 합격. 난 이거야. 불합격. 집으로 돌아가도록. 아, 왜? 이거 세다고. 봐봐, 엄청 세지? 헐. 오케이, 합격. 그러는 넌 총은 뭔데? 난 이 총이야. 히히. 헐, 미쳤다.
헐, 대박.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히히히. 그럴지도 몰라. 히히. 야, 일단 사냥을 하기 전 의식을 하겠다.
와, 이게 의식이라면 맨날 할 수 있겠다. 히히. 와삭 와삭 와삭.
그러게, 맛있겠다.
그러게, 맛있겠다.
히, 화살촉!
히히. 화살촉, 화살촉. 자, 이제 사냥을 시작해볼까? 사냥의 룰은 여기 베란다에서 밑에 지나가는 사람들을 쏘는 거야.
호, 그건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그래, 혼나면 어떡해. 해도 괜찮을까? 여러분, 집으로 퇴소하고 싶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럼 조용히 날 따라. 내가 하는 거 잘 봐. 저 사람 맞춘다.
룰루, 오늘 날씨 좋네.
쏜다. 얍! 힝, 툭. 헐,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헐, 너무 멀어서 이게 힘이 없나 봐. 너네도 다 쏴봐. 틱틱틱틱틱틱. 아이씨, 이건 너무 약한데. 이러면 안 되는데. 휴. 그럼 구슬 있는데 이걸 던져볼까? 얍! 헉, 어떡해. 차가 다쳤어. 헉, 차주인한테 혼났겠다.
야, 이제 그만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직 몇 개 더 있단 말이야. 기다려봐.
아니, 저게 어디서 떨어져서 차가 깨졌어? 어머어머, 큰일이다, 큰일이야. 경비 아저씨, 하늘에서 뭔 돌멩이 같은 게 날라와요. 누가 위에서 던지나 봐. 사람 잡겠어요.
아니, 이게 누가 이런 위험한 짓을 하는 거야?
또 던진다. 얍!
으악, 이게 뭐야? 종말이 온다!
와, 진짜 웃기다. 이게 바로 사냥의 맛이지. 야, 그만해. 이런 놀이면 이상해. 나 갈래. 야, 민지야, 같이 가. 그럼 놀이터 가서 놀자.
감귤아, 나 갈게. 얘들아, 같이 가.
어, 어, 얘들아, 나도 같이 가. 에이씨, 나머지 다 던져버리고 가자.
아, 어이구, 으, 이게 뭐야. 저 새끼 저거 진짜 죽었어, 씨.
얘들아, 같이 가. 놀이터에서 놀자. 히히, 화살촉.
화살촉은 뭔 화살촉. 너 이씨 따라와. 아주 죽었어.
아, 형, 왜 그래?
너 때문에 지금 뭔 일이 벌어졌는지 알아? 따라와. 똑바로 들어.
너 똑바로 안 들어 정말? 오늘 너가 사고 친 거 해결하느냐고 얼마가 든 줄 알아?
너 아주 혼나야 해. 이것까지 같이 들어.
에, 엄마, 아빠, 형 잘못했어요. 히, 다시는 안 그럴게요.